네, 여기는 박정희 장군 전역공원 군탄공원 종합 안내도 앞입니다. 자, 여기는 또 어떤 곳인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곳은 1963년 8월 30일 박정희 장군이 전역식을 가진 것을 기념하기 위하여 1969년 8월 30일 국군장병 일동의 이름으로 기단 높이 1m, 비산 높이 4.39m의 전역비가 세워진 이래 1976년 전역비 주변이 공원으로 조성된 곳입니다. 군탄공원에는 고라니 집처럼 어린이 놀이터가 이렇게 조성되어 있고요. 오늘 어린이 도서 책 읽는 그런 행사를 준비를 했는데 날이 흐려서 그런지 아무도 오지 않은 것이 좀 안타깝습니다. 이렇게 이동식 도서 저 뒤에 보이는 거죠. 간이 의자, 책 읽기 준비를 해왔는데 아이들이 전혀 없어요. 공원은 이렇게 넓게 조성되어 있는데 너무 사람이 없네요. 안타깝습니다. 자, 그럼 한번 무대를 향해서 한번 가보겠습니다. 와, 잔디가 넓게 이렇게 조성되어 있어요. 넓은 잔디밭, 공연장도 있습니다. 공연장. 와, 여기 앉아서 행사도 할 수 있는 넓은 공연장, 잔디밭. 여기에 이제 전역 기념비가 있네요. 전역 기념비를 향해서 한번 가보겠습니다.
햇빛 신선한 푸른 하늘 산벽동을 맑은 골고루
민족중흥의 대동맥 서울 부산 간 고속도로가 완전 준공을 보았습니다.
달려라 달려라
1968년 2월 1일 착공해서 연인원 892만 8천여 명과 불도저 등 각종 장비 165만여 대가 투입돼 순수한 우리 돈 우리 기술로 가장 싼 값으로 가장 빨리 완공을 보아 1970년 7월 7일 드디어 그 개통을 보게 된 것입니다.
어제보다 내일을 바라보는
만 2년 반 동안 모든 난관과 애로를 무릅쓰고 예정대로 준공된 이 공사야말로 우리는 당초에 무모하다거나 불가능하다는 비난을 이겨낸 우리 역사상 가장 거창한 대역사라 하겠습니다.
박정희 전역 기념 해가지고 비가 설치되어 있고요. 박정희 대통령 전역
주풍령의 험준한 산허리를 꿰뚫고 만경평야를 가로질러 서울과 부산의 천리를 일직선으로 이은 428km의 탄탄대로는 걸어서 보름이 걸리고 달려서 사흘이 걸리던 전설의 길을 불과 4시간으로 좁혀서 농어촌과 도시를 하나로 묶어주게 되고 농촌과 도시의 균형적 발전 위에 조국근대화를 이룩할 이정표가 된 것입니다.
전역식 주요 업적 어록 생활운동. 약간의 중간중간에 지어지고 훼손된 곳이 있어요.
서울 부산 간 고속도로 총연장 428km에는 29개 긴 다리와 6개 터널이 가설돼 그 지나는 지점을 그림으로 보면은 수원을 거쳐 천안, 청주, 호남 고속도로와 연결될 대전을 거쳐 460m의 길지 터널을 지나고 옥천과 550m의 당제 터널을 거쳐 김천, 구미 800m의 낙동대교, 왜관을 지나서 금호일교, 대구, 경주 그리고 울산공업단지와 연결된 언양을 지나서 부산까지 가게 됩니다.